올해 우리 수산업계를 가장 크게 흔들었던 사건, 올 여름 시작된 일본의 오염수 방류였습니다. 오염수 방류 전후로 수산물 매출이 줄어 휘청이기도 했지만 다행히 추가적인 가격 폭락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해양방사능 물질에 대한 지속적인 검사와 또 감시는 계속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보도에 강지아 기자입니다.
정부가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을 확인한 올해 1월, 국내 수산업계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12년 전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 피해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방류를 앞두고 자갈치 등 어시장에는 손님의 발길이 뜸해지기도 했습니다.
미리 좀 우려를 많이 했던 그런 부분이고, 또 손님들께서 그런 부분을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게 현실로 지금 다가온 상황이 되니까.
시민 환경단체의 반발도 이어졌습니다.
명백한 국제 환경범죄이자 인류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전쟁 선포와 같다.
결국 일본 정부는 8월 24일 오염수를 방류합니다.
たとえ今後数十年の長期にわたろうとも、アルプス処理水の処分が完了するまで、政府として責任を持って取り組んでまいります。
오염수 방류 직후 소비 위축으로 수산물 가격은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일주일쯤 지나자 가격은 회복했고 올해 평균 킬로그램당 고등어 위판 가격은 지난해보다 7%, 전갱이류는 13%, 방어는 18%, 오히려 올랐습니다. 게다가 오징어를 뺀 대부분의 어종의 어획량도 늘어 부산 공동어시장은 8년 만에 최고치의 위판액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어획고가 좋아가지고 원가도 좋아서 8년 만에 처음으로 3,200억을 돌파함으로 해서 또 어업인들이 조금 활기를 찾고.
그러나 수산업계는 오염수 문제는 언제든 불거질 수 있는 만큼 해양 방사능에 대한 정부의 철저한 감시와 투명한 공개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또 내년으로 미뤄진 부산 공동어시장 현대화 등 수산물 유통체계를 선진화하는 숙제도 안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